이러지 마, 노바. 네가 한 일은 작전에 필요한 거였어. 모두.
나쁜 놈.
장군님께서 오십니다.
너무 많은 걸 봤습니다. 다시 우리에게 협조하게 만들 유일한 방법은
알겠다. 기억을 삭제해라. 재교육을 시작하도록 하지.
황제를 연결해줘. 할 얘기가 있어.
요청했지만 현재 모두 거부된 상태입니다. 데이비스 장군은 다시 인터뷰를 자청했습니다.
무슨 일이요, 노바?
모두 기억났습니다. 놈들은 절 속이고 절 이용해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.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요. 데이비스 장군이 놈들을 이끌고 있습니다.
데이비스? 그녀는 우리 가문에 늘 충성해왔소.
당신이 아니라 당신 가문에요. 이대로 두면 더 많은 민간인들이 죽을 겁니다. 그녀를 살려둘 순 없습니다.
아니, 사람들이 내가 물러나기만 바라는 이 상황에 그녀를 순교자로 만들 수는 없소. 다른 방법이 필요하오.
그 사이에 사람들이 더 죽으면요. 그건 상관없습니까?
그럴 리가. 심정은 알겠지만 이건 당신이 내릴 결정이 아니오. 이건 중대한 일이오. 내게 계획이 있어. 부디 날 믿고 따라주시오.
알겠습니다.
캐롤라이나 데이비스 장군, 나 발레리안 맹스크요. 나는 자치령 황제 자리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소.